다자토론을 통해 진정한 대통령 후보가 누구인지 입증되었다. 거대 양당 후보들의 민낯이 여실히 드러난 첫 토론회였다. 향후 대한민국의 5년을 책임질 대통령을 비교 검증하는 이번 토론회가 무능과 무책임한 답변으로 점철되며 국민들의 불안감만 높아졌다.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는 큰 제스처와 목소리를 뒷받침할 만한 내용이 전혀 없었다. 쇼맨십에 치중한 나머지 속빈 강정과 같은 모습이었다. 정책에 대한 이해력 부재와 학습 부족의 위기를 얼렁뚱땅 넘기는 모습에서는 실소를 자아냈다. 특히 서민의 삶과 직결된 주택 청약 관련 안철수 후보의 질문에 청약 만점을 40점이라고 답하는 한편 10년간 국제사회의 뜨거운 관심사인 EU 텍소노미와 RE100에 대해서는 금시초문이라는 황당한 반응을 보였다. 최소한 본인이 주장해온 정책에 대한 기본 용어도 숙지 못한 후보에게 실현 가능성을 기대하는 것은 나무에서 물고기를 찾는 격이 될 것이다. 민주당 이재명 후보는 토론에 능하다는 세간의 평가가 있었지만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변명과 해명에 급급하며 시종일관 불안감을 감추지 못한 모습이었다. 특히 대장동 문제의 핵심인 개발이익 환수에 관한 질문에 대해서는 명확한 답변 없이 동문서답하며 빠져나가기에 급급했다. 이로 인해 평정심이 흔들리며 특유의 포커페이스가 깨져버렸다. 만에 하나 대통령에 당선되더라도 본인을 둘러싼 사법 리스크가 전국에 얼마나 큰 불안 요소가 될 수 있을지 국민들께 미리 보기를 제공해준 듯했다. 이러한 양당 후보의 무책임과 무능으로 점철된 진흙탕 토론회 속에서도 안철수 후보만이 연꽃과 같은 존재로 부각됐다. 한정된 시간 속의 토론에 참석한 세계 정당 대선 후보로부터 연금 개혁에 대한 공감대와 약속을 이끌어내는 성과를 올렸다. 대통령으로서 국정을 운영해나가는데 필수적인 협의와 조정 능력을 입증한 이날 토론의 백미로 평가할 수 있다. 또한 주요 정책에 대한 깊은 이해력과 폭넓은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해법을 제시하며 디테일에 강한 대통령 후보로서의 이미지를 국민들께 여실히 보여주었다. 이제 대선까지 33일이다. 대한민국의 대통령은 준비하는 자리가 아니라 준비된 후보의 자리가 되어야 한다. 흠결 많은 양당의 후보가 아닌 국정에 대한 명확한 비전과 해박한 지식으로 무장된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만이 진정한 대통령의 자격을 갖추었음이 이번 토론회를 통해 증명되었다. 백문이 불여일견이었다. 국민의당 중앙선대위 대변인 홍경희.